안녕하세요. 송현준 목사입니다. 오늘도 위클리 메시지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이번 위클리 메시지는 특별한 메시지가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부활절 메시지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촬영도 저희 집에서 매번 해왔었는데 오늘은 스튜디오를 빌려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부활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 세 가지라는 제목으로 위클리 메시지를 지금부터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먼저 본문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40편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는 부활절을 맞았습니다. 매년 돌아오는 절기지만 오늘은 이 부활의 사건이 우리들의 삶에 어떤 의미인지를 다시 한번 새겨보고 싶어요. 주님의 부활은 단순히 죽음을 이기신 사건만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 그리고 바라보는 방향, 믿는 삶의 태도를 완전히 뒤바꾸는 일입니다. 설교에서처럼 3대지로 설교가 되었었는데 저도 이 부활의 의미에 대해서 세 가지로 여러분에게 질문과 답을 해드리면서 위클리 메시지를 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부활의 의미는 웅덩이에서 새 노래를 부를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도 기가 막힌 웅덩이 같은 순간이 있죠. 아무리 몸부림쳐도 빠져나올 수가 없고 또 아무리 기도해도 대답이 없는 것 같은 그런 자리입니다. 그런데 시편 기자는 그 웅덩이 한복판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찬양을 했어요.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마음을 견고하게 하셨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말이죠. 부활이라는 건 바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절망의 바닥에서 정말 다시 일어서게 하는 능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나를 거기서 꺼낼 수 있으신 분이 주님이라는 걸 알기에 그 어둠의 한복판에서도 새 노래를 부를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인데 하나님을 노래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부활을 믿는 사람의 삶인 거죠. 여러분, 우리가 찬양을 기분 좋을 때만 할까요? 찬양은 신앙 고백입니다. 감정의 결과가 아니고요. 믿음의 선택이에요. 그러니까 부활의 의미는 나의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에 근거한 노래를 부를 수 있게 된 것 아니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건 내가 보는 시야의 높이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아브라함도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롯과 갈라서게 되고 남겨진 땅은 황량하고 또 미래는 안 보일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눈을 들어서 내 있는 곳에 동서남북을 이렇게 바라보라고 하셨어요. 근데 사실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 뭘 바라보라고 하셨던 걸까? 그런데요, 하나님의 약속은 지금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보게 하시는 것의 의미가 담겨 있어요. 현실은 척박해도요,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그림을 보라는 거예요. 그걸 보지 않으면 계속 우리는 땅만 이렇게 보게 되죠. 땅만 보면 절망밖에 안 보여요. 그거밖에 안 보이니까. 그런데 눈을 들면 하나님이 준비하신 세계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사실 현실을 무시하진 않으십니다. 그러나 현실 너머를 보게 하세요. 그게 믿음이거든요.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건 지금 눈앞에 펼쳐진 척박한 땅이 전부가 아님을 믿고 저 너머에 펼쳐진 척박한, 저 너머에 펼쳐진 하나님의 약속을 보는 거예요. 그 이상의 것에 눈을 드는 거죠. 마치 창문 밖 너머에 계신 아버지가 뛰어내려, 나의 아들아 따라 뛰어내려, 내가 널 보고 있어. 그렇게 음성을 듣고 우리가 믿음으로 움직이는 것 같아요. 여러분, 눈을 들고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지금 보이는 것만 보지 마시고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부활의 주님은 우리가 고개를 숙이고 땅만 바라볼 때 오히려 우리에게 하늘을 바라보라고 하시는 주님이세요. 그러니 주님을 바라본다는 건 하나님이 내게 주실 땅, 그리고 내게 주실 은혜, 은혜를 베푸실 길을 미리 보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님의 신실하심과 선하심을 바라본다는 건 끝까지 그분을 믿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 선하시고 신실하다는 걸 믿으십니까? 이 질문 앞에서 우리는 종종 입으로는 믿습니다. 믿습니다, 주님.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흔들릴 때가 너무 많잖아요. 어떤 목사님이 그러셨다잖아요. 요즘 시대는 목사가 거짓말만 안 해도 좋은 목사가 되는 시대라고요. 그만큼 진실이 드문 시대인 것 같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다르신 분이시죠. 하나님은 한 번 하신 약속은 끝까지 지키시는 분이시거든요. 그분의 신실하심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진짜 믿는다면 우리는 평안을 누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분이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내가 넘어져도 다시 일으켜 주실 거고 내가 흔들려도 끝까지 함께 해주실 걸 아니까, 믿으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성찬을 받을 때마다 우리는 신실하심을 입술로, 마음으로, 천존재로 고백을 해야 되는 겁니다. 결국 부활은요, 어두운 터널 속에서도 끝이 있다는 걸 믿고 걷는 믿음이에요. 새벽이 올 걸 믿고 기다리는 믿음이에요.
하나님은 죽음에서 생명을 일으키셨고요. 무너진 자리에서 부활을 시작하셨어요. 그분이 지금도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런 부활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때론 고난 속에서, 또 때로는 오해 속에서, 때로는 설명 안 되는 외로움 속에서 그 부활의 씨앗이 심겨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은 우리가 변할 수 있다는 희망의 증거입니다. 내가 아무리 무너져도요, 아무리 부끄러워도 신실하신 주님은 나를 다시 세워주세요. 그분은 나를 끝까지 책임지시고 그 증거로 부활하셨어요. 이제 저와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은 것 한 가지. 여러분 지금 어떤 웅덩이 속에 계시나요? 혹시 고개를 숙인 채 현실만 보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아니면 선하신 하나님에 대해 지금 의심하고 계시진 않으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다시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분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우리를 끝까지 신실하게 붙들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 부활절에 그 믿음 위에 다시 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이번 일주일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모든 신실한 약속이 확실한 보증이라는 것을 주님의 부활로 증거하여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부활을 믿고 이 세상의 삶도 부활의 삶으로, 능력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번 일주일의 삶이, 우리의 삶 전체가, 우리의 전 존재가 하나님 앞에 생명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번 일주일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의 결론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님의 수난과 채찍질과 고난과 십자가에 못 박히심이 헛되지 아니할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주시고자 했던 생명을 붙들고 심중에 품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사랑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일주일간 부활의 능력으로 승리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도 위클리 메시지로 뵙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